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예로부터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오늘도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긍휼을 베푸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사명 감당과 충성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제 그 대법관 임명된 거 소식 들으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크리스천 신실한 우리 여성분이 버렛이죠. 상원 통과를 하고 우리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임, 취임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참 아주 신실한 크리스천으로 그렇게 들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또 기쁜 일이 있는가 하면 얼바인에서는 우리 교민이 많이 살지 않습니까? 그 지역에서 큰 산불이 나서 강제 퇴거 명령이 있네요. 우리 하나님 그 지역에 불을 좀 잡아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지금 이 환절기에 어찌합니까? 참 어떤 한인 집에는요, 막 두 가정이 피난을 했는데 피난한 그 가정마저도 대피하라고 막 이렇게 얘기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할 것은 모든 재난 중에 우리 주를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그 재난을 막아주시고 또 피할 길을 내시며 안전하게 해달라고 속히 불을 잡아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 올리겠습니다. 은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미국 땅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긍휼과 때를 따라 베푸시는 그 은혜를 이 백성들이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대법관을 세우셨고 이제는 이 나라가 은혜의 방향으로 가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할 때에 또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얼바인 지역에 우리 모든 교민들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 가운데 피할 길을 내시며 소망 가운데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참 믿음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 모든 위경에서 건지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더 이상 산불이 확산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막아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환절기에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신실하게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민들과 모든 미국인들, 특별히 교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 보내신 예수를 의지합니다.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오십일 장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일 절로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일 절부터 합독하시겠습니다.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의 넘침이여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엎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요 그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들이 모두 그 은혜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려뜨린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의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나무가 서 있을 때요, 이 바람이 불면 이제 나무 소리가 좀 나지 않습니까? 흔들리면서 소리를 내지요. 사실은 강풍이 불고 큰 나무일수록 삐걱삐걱 소리가 나고 뭐, 예, 그렇습니다. 물론 뿌리가 든든한 나무라면 뭐 조금 흔들린다고 해도 염려할 것도 없지요. 오늘 사십육 절을 딱 보면 그런 말씀이 있네요. 자, 소문이다. 우리 사십육 절 한번 읽고, 예, 오늘 본문의 중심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소문이란 말이 두 번씩이나 쭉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 보이는 흔들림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흔들림이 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에 많은 소문이 있죠. 어, 아마 교회는 각종 소문이 예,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바람 잘 날 없다, 큰 나무일수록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어, 교회가 클수록 소문이 있는데요. 사실 요즘 같으면은 이 대면 예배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소문이 잦아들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소문이 있다 하더라도요, 뿌리가 든든하게 내려지면 사실은 그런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데, 여기 예레미야는 뭐라고 그럽니까? 소문은 이 해에도 있고 올해에도 있고 저 해에도 내년에도 있을 것이다. 늘 있다는 말이죠. 평안치 못합니다. 사실 지금도 그러잖아요. 여러분 들으셨나 모르겠는데 이건희 회장의 죽음 뒤에 뭐 편지가 돌아다니는데 그 편지가 진짜다 가짜다 별 소문이 다 많습니다. 세상도 그러한데 교회는 오죽하겠습니까? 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은 그 이단들과 모든 가짜 그리스도, 가짜 복음을 우린 주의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재림이 다가왔을 때 소문이 많을 것이다. 우선 많은 사람들이 내가 그리스도다 뭐 이런 소문을 내고, 뭐 직접 표현은 안 하지만 아주 교묘하게 자기가 무슨 재림주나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누구죠? 그 신천지에 이만희가 나올 때 들어보셨습니까? 예, 그 사회하는 사람이 그렇게 소개하더라고요. 만왕의 왕께서 나오십니다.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 자기가 <laughs> 예수라고만 안 하지 그게 예수하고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전에요, 이단의 괴수 중에 한, 한 사람이 누구냐면 황국주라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뭐라고 사람들을 그 이 유혹하고 그러고 다녔냐면 수염을 길렀죠. 예수님처럼 뭐 머리도 기르고 다 이렇게 그 비슷하게 꾸몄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내 원래 목은 잘려서 어디로 가고 예수의 목이 자기한테 붙어 있대요. 그래서 <laughs> 예, 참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그렇고 그걸 믿는 사람도 그렇고 참 그렇습니다. 예, 우리 한국 성도들이요, 이런 소문에 참 매우 약한데, 예, 소문에 흔들리기도 잘하고 몰려다니기도 잘하고. 근데 성경은 이제 그걸 구약 때부터 이렇게 주의를 주잖아요. 난리와 난리 소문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소문을 들어도 삼가, 예, 끝은 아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믿음의 뿌리를 견고하게 해서 흔들리지 않고 영원한 구원을 향하는 거죠.
자, 바벨론의 끝이 온다. 오늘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물론 이제 앞장에도 계속 왔지만은 오늘은 좀 구체적입니다. 우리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다시 읽습니다. 슬프다 세삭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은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의 넘침이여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덮었도다. 이 세삭이라는 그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유다 성 사이에 은어로 사용되던 이 바벨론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세삭. 그래서 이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하튼간에 지금 구체적으로 우상을 섬기던 지역들의 파멸의 모습이 지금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요, 거기 벨이라고 나오는데 이 벨이 누구냐? 사십사 절 보겠습니다. 보면은 자, 이 벨은 바벨론의 대표적 우상입니다. 그런데 벨에 대해서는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벨을 바벨론에서 멸하고 라고 했습니다. 이 바벨론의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요, 다른 세력을 향하여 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상만큼은 직접 상대를 하신다 이 말이죠. 사십팔 절 보실까요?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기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데 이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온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라가, 국가가 이 군사들을 동원한다 이런 말 아닙니까? 그런데 우상에 대해서는 내가 치겠다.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파멸을 선포하십니다. 그 사십칠 절 읽으셨죠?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다. 한마디로 우상은 하나님이 얼마나 미워하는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요, 세상을 상징하는 두 나라, 지금 이 본문 배경의 두 나라가 누굽니까? 하나는 애굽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것은 정치적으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자유를 얻었다는 의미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이 어떤 세상에서 나왔다, 신앙 민족이 되었다 이런 뜻이 있지요. 또 하나가 지금 오늘 본문의 바벨론입니다. 이 바벨론은 이제 세상 중에서 어떤 세상을 가리키냐면 음란한 세상을 가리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그게 나오죠. 바벨론에 대해서 뭐라고 묘사를 하냐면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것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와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다시 말하면 종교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한 모습입니다.
권력의 타락, 상도덕의 타락, 뭐 이런 것들이 이 바벨론을 상징하는 거죠. 그 계시록에 보면 이제 바벨론에 대해서 구체적인 것들이 참 많은데요. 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천사가 내려오는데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해졌다, 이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이 바벨론 같이 어두운 곳에 세상을 환하게 하는 건 이제 하나님이신데요. 이 바벨론이 우리를 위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은 이제 그 이 기도의 자리에 와서 여러 가지 그 세상 생각이 들어가고 특별히 또 더러는 뭐 음란한 생각이 안 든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우리 삶에서 그런 것들이 수시로 떠오를 텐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예, 중요한 거는요, 그때그때마다 바로 그 떠오르는 생각을 사로잡아 기도로 딱 옮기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해보세요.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세요. 그러니까 아주 자, 작은 생각 하나라도 바로 생각을 사로잡아 기도로 연결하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내가 나름대로 하나님의 나라 안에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십오 절 볼까요? 사십오 절, 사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같이 읽습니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그 중에 어딥니까? 세상이잖아요. 바벨론이잖아요. 애굽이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의 생각 속에 사는 거죠. 그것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바벨론주의에 물들지 말아라. 종교적으로, 윤리적으로, 정치적으로, 상도덕 면에서 타락하는 데 휩쓸리지 말아라. 자꾸 거기에 생각이 사로잡히면요, 잔머리가 돌아갑니다. 하, 사람을 어떻게 요리해야지, 요런 방법은 요렇게 해야지, 뭐 이런 생각 휩쓸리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구원을 이루는 삶의 방법이잖아요. 이제 어, 잘 아시는 대로 바벨론이 세상을 말한다고 그랬죠. 우리 보고 거기서 나오라고 그랬어요. 예. 왜냐하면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자, 바벨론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예, 구체적인 것이 뭐냐면요, 사실은요, 우리 보고 멈추지 말고 계속 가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세상에 대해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머뭇머뭇하거나 뒤돌아보거나 그러면요, 예, 천천히 가면은 그것밖에 없어요. 생각이 먼저 사로잡히고요. 생각이 사로잡히잖아요. 그러면 환경까지 끌려가네요. 그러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어, 천구백오십 년에 그 이 육이오 동란이 일어났을 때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습니다만은 그 사, 그 많은 피해를 봤지요. 육이오 때 일단 그 북진했다가 중공군이 참전하는 바람에 다시 후퇴하게 됐잖아요. 그때 북한 동포들이 많이 피난을 나왔습니다. 함경도 사람들은 흥남으로 해서 그 흥남 부대에서 한 십만 명 철수했다는 거 잘 아시죠?
이 철수가 가능하도록 도운 분이 누구냐? 바로 현봉학 박사인데요. 그때 이 현봉학 박사가 예, 미군을 움직인 거죠. 미군 군목을 움직이고 뭐 그래가지고 했던 그 군목 한 분은, 미군 군목 한 분은 고아를 한 천 명 정도 제주로 후송시킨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울 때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거죠. 그 환경을 보면서 기도하고 그 환경에 하나님이 개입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거죠. 함께 하는 겁니다. 사실 그때 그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 한강 인도교가 끊어지는 바람에 부교를 놔가지고 그 부교는 군인들이 다녀야 한다, 피난민들이 다니지 못하게 했다고 그러잖아요. 자전거를 끌고 얼음 위를 건너가고 피난민들도 소달기줄을 끌고 얼음 위로 피난길을 갔죠. 살겠다는 마음 때문에 추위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사실이요, 우리 한 며칠 사이에 딱 추워지니까 <laughs> 저부터 두꺼운 옷을 입게 되고 그러는데, 우리가 영원한 나라의 상급을 누리겠다는 마음을 딱 가지면은요, 예, 피난 갔던 그때의 생각을 <laughs> 비교해가지고 우리가 미적미적할 수가 없죠. 아무리 추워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자리에 나와야죠. 네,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로 우리가 서야죠. 사실은요, 지금 같은 때는 우리 온라인 예배하시는 분들도 자리에서 뻘떡 일어나서 예배 자리에 탁 나와 무릎 꿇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해야 됩니다. 예, 출애굽 때에도요, 자꾸 그냥 안주하고 뒤돌아보고 애굽의 미련을 가졌던 그 사람들은 결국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방법은요, 하나밖에 없어요. 여호와를 생각하는 거예요. 오십 절에 보세요. 오십 절에 보면요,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 같이 오십 절 함께 봉독합니다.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바로 이 방법입니다. 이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정말로 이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실 때에 우리로서는요, 거기에 머물지 말, 말아, 말라는 거죠. 우리가 바라볼 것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그 영원한 구원은 하나님 나라 가서도 영원한 구원을 이루겠지만, 이 땅에서 신앙생활할 때 나의 영적 삶이, 영적 이 어떤 라이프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구원을 이뤄가는 거죠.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다른 말로 바벨론의 마음을 두지 말아라. 세상 재미 여기에 미련 갖지 말아라. 예루살렘의 마음을 두라. 성전을 생각하라. 교회의 마음을 두라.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두라.
여기요, 그 성전이 어찌 됐습니까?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갑니다. 아니, 이스라엘 성전에는 이방인이 못 들어가잖아요. 이방인의 뜰까지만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성전이 모욕을 당했습니다. 그럴 때에, 그럴 때에 너희의 마음을 어디에 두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나올 때는요, 바벨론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거든요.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을 멈추지 말아라. 예루살렘을 향해서, 천성을 향하여, 천국을 향하여 계속 걸어가라. 여기 오십 절을 다시 보세요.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랬잖아요. 예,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뭐를 기대합니까? 여호와의 날을 기다렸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되기만 해봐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한 것들을 다 갚아주시고 이 우상들을 완전히 파멸시키고 진멸할 것이다. 혼내줄 것이다. 예, 여러분 잘 아시는 아모스 정의의 예언자 아닙니까? 너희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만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정의롭게 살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날이 어둠의 날이 될 것이다. <laughs> 예, 같이 파멸당한다는 거예요. 우상과 함께 정신 차리라는 거죠. 사자를 피해 곰 만날 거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정말 주님이 심판하시는 날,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점점 다가오는데 그날이 우리들에게는 어떤 날이 되어야 합니까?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날이 되어야 되잖아요. 예. 영원한 구원을 찬양하는 그날이 되어야 되잖아요. 아까 우린 찬양했습니다. 날 구원하신 그 하나님 앞에 일생을 평생을 영원토록 찬양할 것이다. 상 받는 날이 되어야지요. 수고했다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는데 하늘의 상급으로 그걸 보상받는 그날이 되어야죠. 특별히 저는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혹시라도 면류관을 주시면 그 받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주신다면 그 면류관을 이십사 장로들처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면서 하나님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이것입니까? 이건 주님 겁니다. 그러고 싶은데 이게 좀 됐으면 좋겠는데, 예. 신앙의 그 길을 걸어갈 때요, 우리 마음 안에 이런 내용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최근에 온라인을 이렇게 주장, 저, 이렇게 주관하면서 예배하는 많은 여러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좀 듣습니다. 설교 짧게 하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예, 뒤돌아보지 말고 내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기도로 연결해서, 아니 내 생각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기도로 연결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말로 깊은 영적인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해 온 세상을 만 백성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권능과 영광을 드러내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만홀히 여기는 교만하고 악한 자들에게 죄값을 치르도록 하시고 겸손과 충성된 이들에게 칭찬과 상급을 주시니 죄악의 세상 속에 살지만 천국 시민 된 자로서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주의 말씀을 따르는 복된 자로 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생명과 진리의 길 되신 그리스도를 믿고 닮아가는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므로 주님 앞에 서는 날 칭찬과 상급을 받게 하소서. 주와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성도들이 이 시대에 정말 교회에 마음껏 나오지 못하고 성도 간의 친밀한 교제, 풍성한 교제가 부족한 이때에 우리 온 성도들이 뒤를 바라보지 말고 앞을 보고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눈길, 우리의 행동이 오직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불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을 중보해 주십시오. 대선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길 부탁합니다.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인도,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도우심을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이 결국은 파멸될 것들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더 이상 우리가 거기에 묶이지 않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간절로 기도할 때에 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기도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생각, 모든 눈길들을 주를 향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의 모든 중심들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백성들이 정말